국기 태권도로 미래를 연다. 태권도 체육과. 세계를 향한 꿈과 야망. 태권도를 통한 무한 가능성. 태권도 지도자 양성의 요람, 태권도 체육과입니다. 태권도 체육과를 통해 취득할 수 있는 면허나 자격증은 생활스포츠 지도자, 경기 지도자, 유아체육 지도자, 경호무술 지도자, 경호원, 체육교정사, 운동처방사 등입니다. 졸업 후 추천할 만한 진로로는 본 대학 태권도학과 심화과정에 진학하거나 대학교 및 대학원 진학, 부사관 학군단을 통한 임관, 초중등학교 체육전담교사, 대학 강사 및 교수, 방과 후 특기적성 태권도 강사, 해외 파견 태권도 사범, 보안요원, 경호 경비업체 취업 등 다양합니다. 또한 태권도장이나 각종 무술도장, 스포츠센터나 체대 입시학원을 직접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.